우리 집 공기를 쾌청한 하늘처럼 만들어주는 블루스카이 공기청정기의 주기적인 청소와 필터 교체 방법을 알아볼까요? 엄지손가락으로 제품 상단을 누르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전면 패널을 앞으로 당겨주세요. 고정 홈을 누르며 극세 필터를 분리해주세요. 극세 필터에 있는 큰 먼지는 솔로 제거한 뒤 미온수로 가볍게 씻은 후 직사광선을 피해 그늘에서 충분히 건조해주세요. 필터 고정 장치를 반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려 필터 고정을 풀어주세요. 숯 탈취 필터와 미세먼지 집진 필터가 결합된 일체형 필터를 분리한 후 일반 쓰레기 봉투에 버려주세요. 새 일체형 필터 비닐을 제거한 후 필터 고정 장치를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려 고정시켜주세요. 극세 필터를 홈에 맞추어 조립한 뒤 공기청정기 하단의 고정 홈에 전면 패널을 맞추어 닫아주세요. 라이팅 버튼을 3초 이상 눌러 필터 교체 알림을 해제해주세요. 본체에 표기된 QR마크를 휴대폰으로 찍어 스마트싱스와 연결하면 주기적으로 필터 교체 시기와 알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 AI 구독클럽 셀프케어에 가입하시면 필터를 정기 배송 받으실 수 있습니다. 주기적인 청소와 필터 교체로 쾌적한 실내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